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이혼을 한 남자입니다. 지인 모임에 갔다가 전처를 처음 알게 되었고 약 1년 정도 연애 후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전처와 저 사이에 5살 된 딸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제 자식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키웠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제 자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기른 정이 있다고 가끔씩 생각이 나고 딸에게 아빠가 보고 싶다고 전화가 오면 눈물이 납니다. 어떡하다가 우리 가족이 이렇게 되었나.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니 이상한 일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전처와 약 1년간 연애를 하면서 실제로 만난 횟수는 10번도 안 됩니다. 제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었고 전처는 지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거리가 문제도 있었지만 제가 해외 출장이 많은 직업이었기에 서로 시간을 내서 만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자주 오지 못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임신을 했다면서 어떡하냐고 연락이 왔습니다. 사귀고 난 첫 만남부터 사랑을 했는데 보통 여자들은 임신 등 여자가지 이유들로 피임을 원하는데 전처는 달랐습니다. 자기는 피임을 하면 느낌도 싫고 불편하다면서 피임 없이 사랑을 가지길 원했고 오히려 제가 임신에 대한 걱정을 말했지만 전처는 자기 자궁이 약해서 임신이 잘 안 되는 몸이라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각자의 연애 경험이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보니 저도 별 걱정 없이 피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임신했다는 연락과 피임 없이 사랑을 가졌던 저희이기에 당연히 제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출산도 하고 다른 집들처럼 평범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살고 있던 빌라 전세 기간이 끝나면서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올려주고 그 빌라에서 더 살려고 하였는데 전처가 지방으로 이사가는 것이 어떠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예전처럼 다시 회사 기숙사에 살면서 주말마다 내려오고 전처와 딸은 지방으로 내려가서 빌라보다 더 넓고 깨끗한 아파트에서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살던 빌라가 애가 살기에는 환경도 교육 여건도 안 좋다면서 말을 하는데 저 역시도 인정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주말 부부로 지내는 것이 아쉽기는 했지만 아이들 교육 때문에 기러기 아빠로 지내는 사람들도 많은데 같은 한국 안에서 주말 부부로 지내는 것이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열심히 벌어서 서울에 좋은 집을 사면 주말 부부로 지내는 문제도 해결이 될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주말 부부가 되었습니다. 같은 돈으로 지방으로 내려오니 45평의 신축 아파트에 제대로 된 딸의 방도 만들어줄 수 있었고 가장 좋았던 것은 단지 내에 학교도 유치원도 있어서 나중에 딸이 다니기에 안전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주말 부부로 몇 개월쯤 지났을 때 딸 어린이집 친구의 부모님들과 친해졌다면서 주말에 같이 캠핑도 하고 키즈카페도 가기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공동육아도 되고 동네 친구도 생기고 너무 좋다면서 저보고 같이 가자고 하였습니다. 저도 집에 가면 동네 아는 사람도 없고 심심했는데 좋았습니다. 같이 캠핑도 가고 주말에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하니까 아이들도 좋아하고 육아도 한결 수월해지고 저녁에 시간 되는 사람들끼리 술도 한 잔씩 하고 특히 주중에 아내 혼자만 집에 있는 것이 걱정되었는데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주말에 시간 되는 가족들끼리 펜션으로 놀러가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회사 업무로 못 가게 되었고 아내와 딸만 펜션으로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토요일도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회사 업무 일정이 늦춰지게 되면서 늦은 오후에 퇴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숙소로 가서 쉴까 하다가 딸도 보고 싶고 숯불고기에 소주도 한잔하고 싶은 마음에 펜션으로 무작정 달려갔습니다. 토요일 오후 퇴근 시간이라서 그런지 고속도로가 엄청 막혔습니다. 밤 11시쯤 도착을 했는데 다들 자고 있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술도 생각이 나서 먹다 남은 고기와 술을 가지고 나와서 먹고 있었습니다. 거의 다 와서 저를 보고 엄청 당황해 하였습니다. 절대 그런 사이가 아니라면서 갑자기 잡아떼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오늘만 술김에 벌어진 실수라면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하면 할수록 이상한 부분들이 점점 더 많아졌고 결국 전처가 들고 있던 핸드폰을 뺏어서 확인해보니 온갖 바람의 증거들이 가득했습니다. 게다가 더 충격적인 사실도 있었습니다. 제 딸이라고 생각했던 그 아이는 딸의 친구 아빠. 좀 전에 차 안에서 아내와 그 짓거리를 하고 온 그 남자의 아이였습니다. 도저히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깨워서 알리기 전에 말하라고 하였더니 지난 과거들을 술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사귀었던 연인 사이였는데 부모님의 반대로 결혼을 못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인연이 끊어졌는데 SNS를 통해서 다시 만나게 되었고 그때는 그 남자는 결혼을 해서 가정이 있었고 전처는 저랑 만나고 있었기에 딱 한 번만 본다는 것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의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저한테는 제 아이라 거짓말을 해서 결혼까지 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가 가끔 평일 낮에 올라와서 딸과 전처를 만나고 갔는데 그것도 시간이 지나니 힘들어지자 전처는 저를 설득해서 그 남자가 사는 동네로 이사를 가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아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에 딸도 보내면서 그 남자의 아내랑도 의도적으로 친해지고 이렇게 가깝게 지내게 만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너무나 황당한 나머지 할 말이 없었습니다. 너무나 계획적으로 저를 속였다는 사실에 엄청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들었던 모든 내용을 동영상으로 찍어두었고 이혼 과정에서 거짓말 등 이상한 소리는 안 한다는 약속을 받은 뒤에 저는 그 펜션에서 나와서 집으로 갔습니다. 전처와 딸에 관련된 모든 짐을 싸서 문 앞에 두었고 다음날 아침 10시에 기사를 불려서 현관문 도어록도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집을 내놓은 뒤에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전처에게 당분간만이라도 살 수 있게 해달라는 연락이 왔지만 진짜 남편 집으로 가라고 하고는 차단하였습니다. 그 뒤로는 변호사님을 만나서 상간남 소송과 이혼 소송을 진행하였고 당연하게 둘 다 제가 이기고 원하는 대로 보상도 재산분할도 위자료도 받고 끝이 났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뒤에는 행복하고 시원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살아온 지난 시간들이 다 헛된 것이었고 거짓이었다는 것이 열심히 살아온 저를 무너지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제가 친아빠인 줄 알고 연락해오는 딸의 전화를 받을 때마다 제 마음도 아프고 딸에게도 미안해집니다. 바빠서 못 간다고 나중에 딸이 좋아하는 선물 사서 가겠다고 하면서 달래보지만 울면서 보고 싶다고 빨리 오라고 하는데 정말 미치겠습니다. 낳은 정도 무시 못하지만 키운 정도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딸에 대한 마음은 평생 저의 짐으로 함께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꼭꼭 눌러주세요.